그것을 참되게 지킨 사람들. 그때에 욥이 주님께 대답하였다. 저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주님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입을 막을 뿐입니다. 욥기 사십 장 삼 절 사 절. 그러나 나는 하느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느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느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무리 속의 한 여인이 예수를 향해 외쳤다. 너를 낳은 자궁과 너를 먹인 유방이여, 복이 있도다. 예수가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참되게 지킨 자들이여, 복이 있도다. 너희가 애기 밴 적이 없는 자궁과 젖을 먹인 적이 없는 유방이야말로 복되도다 라고 말할 날이 올 것이기 때문이니라. 도마복음 칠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만약 단순한 순종이 원칙적으로 제거된다면 예수의 부름의 값비싼 은혜는 다시금 값싼 자기 칭의의 은혜로 변질된다. 디트리히 본회퍼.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 우주의 방대함에 비해 지극히 작은 우리 세상입니다. 수억 년의 지구 역사를 보면 우리가 한 일은 기억도 되지 않을 만큼 가볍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참되게 지키려고 오늘 우리는 작은 투쟁을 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예수가 기억하는 복된 걸음이 되게 하시고 예수가 축복하는 평화와 민족 화해의 통일의 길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